작은 아이가 아까 중학생이었을 나이인데 라고 하셨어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몇 살이죠?
지금 이제 중삼이 나이고요.
중삼의 나이, 열여섯 살.
열여섯 살? 예, 예.
그 친구는 어떻게?
어, 초등학교 때 저희가 운동을 너무 못해가지고 운동을 좀 시키고 싶었어요.
네. 네.
특히 남자들은 축구를 잘하면 또 인싸가 될 수 있으니까.
네. 음흠. 네.
그래서 축구 클럽을 보냈는데 그게 제가 와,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왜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축구가.
축구가.
그래서 중학, 아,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막 축구부에 가겠다는 거예요. 마침 그 초등학교 축구부가 있는 거예요. 전문 축구부가.
네.
그러면서 초등학교 삼 학년 때는 아빠 축구 감독님이 나한테 재능이 있대. 나를 스카우트 하겠대.
어, 큰일 났다.
그래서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안 돼.
그러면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축구를 하다가 어, 다치면 어떡하지?
응.
그리고 성공 못하면 어떡하지? 그럼 아무것도 안 되는데?
그렇지. 그렇지. 몇 밖에 안 되니까 성공하는 숫자가.
네. 고민하다가 제가 좀 친하게 지내는 멘토 같은 분한테 이걸 이야기했더니 이상하다.
네. 응.
어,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았으면 시켜보고 뭐 다쳐서 그만두면 그 다음 일인데 원하는 걸 찾았다면 너무 격-, 격려해주고 시켜봐야 된다.
응. 응. 음. 음, 오지도 않은 일을 미리 사서 걱정하지 마라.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거, 그거는 그 아이 몫이다.
음.
그래서 제가 어, 초등학교 사 학년 이 학기, 그러니까 그게 이천십팔 년 구월 칠일 금요일로 기억이 나요. 네.
아, 아빠는 수-, 날짜까지 다 기억을 하고 계세요.
<laughs> 네.
예.
그때 제가 우리 그 아들이 축구부에 이제 드디어 이제 축구부에 입부가 됐지.
네, 입성을 했고.
그리고 나서 너무 잘 해갖고 왔고, 그다음에 중학교 일 학년 입학을 해서도 열심히 해서 골든 에이지라는 게 있습니다.
행복하게 축구를 하고, 예. 네. 음.
이제 대한축구협회에서 유소년 육성하는 프로그램인데 거기에 이제 선발돼서 부산 선수 유일하게 마지막 최종 예선까지 갔었거든요.
어. 네네. 예.
선발까지.
어, 재능이 진짜 있네요.
네. 그리고 노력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아, 좋아하니까.
네, 공을 차는 이 리프팅을 맨 처음에 한 두 개, 세 개밖에 못했는데, 아, 삼천 개를 차는 한 두 시간, 세 시간.
어, 소름 끼쳤어.
네, 이렇게 할 정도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우리 그 아내하고 제가 밀어주자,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예, 예.
예. 얘는 여기에 재능이 있다. 예.
그래서 저희들이 굉장히 밀어주면서 몸에 좋다는 것도 저는 막 못 먹었지만 몸에 좋다는 것도 막 이렇게 삶아서 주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생각이 드는 게 이건 진짜 무한 경쟁인데 학교를 다니면서 이렇게 수업하면서 하는 것보다는 축구에 올인하려면 그냥 전담으로 축구만 이렇게 레슨 받고 이렇게 하면 좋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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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 집에 또 자퇴의 바람이 불 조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가족회의를 했거든요.
<laughs> 네.
그랬더니 우리 딸이 완전 적극 찬성.
아빠 당연하지. 굳이 꼭 학교에 남아있을 일이 뭐가 있어.
맞아요.
경험해봤거든.
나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만뒀는데 너도 행운하다.
음.
누나가 먼저 그만둬서 이거의 기쁨을 안다. 그래서 중학교 일 학년 때 그만두려고 했는데 사실 중학교 일 학년 때 반장을 하게 돼가지고 그만둔다는 건 좀 무책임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일 학년 마치고 이 학년 올라갈 때 그만두려고 했더니 어, 그만두고 싶을 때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우리 아들이.
아, 본인이
사월 말에 중간고사를 치는데 커피를 한 두 번 흘리더라고요.
시험 공부하느라.
그래서 아니 아들 축구 선수는 축구만 잘하면 되고 물론 공부를 잘하면 좋은데 두 개를 다 못하니까 중간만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목숨 걸고 하냐 하니까 너무 잘하고 싶다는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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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래서 오월 초에 딱 중간고사가 끝나고 나서 제가 이제 집에 갔는데 아빠 이제 할 말이 있다는 거예요.
아이고야. 네. 네.
그래서 어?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때가 왔어.
예.
네.
잠깐만. 그래서 화장실 가서 손을 씻고 아 뭔가 중요한 말을 할 건데 어떻게 하면 난 또 나도 멋있게 그래 없었게 해줄까 했는데 아빠 내가 이제 학교를 그만두고 싶다.
아, <laughs> 준비를. 그렇지, 그렇지.
그 왜?
음, 결정했네.
했더니 어, 내가 이제 듣기 싫은 말이 공부를 못해서 축구한다?
아, 음.
공부하기 싫어서 축구한다. 근데 내가 중간고사를 통해서 증명을 했다. 중학교 일 학년은 이제 시험 안 치거든요, 요즘. 그래서 중학교 이 학년 첫 중간고사에 내가 그걸 입증했기 때문에 네, 내가 이제 학업을 유예하는 거에 대해서 학교에서도 내가 또 뜻깊다.
네, 네. 시험 성적 잘 나왔구나. 야, 네.
그래서 정말 열심히 온 가족이 축구를 했습니다.
야. 그래서 학교를 이제 나와서 그럼 또 아들도 검정고시 봤습니까?
네, 올해, 올해 검정고시를 봤고요.
네. 본인이 자신의 역량을 이렇게 입증하고 나왔기 때문에 공부는 언제든지 난 할 수 있어라는 자신감도 얻었고, 스포츠 진짜 머리 좋아야 하잖아요.
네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네.
축구는 전략 게임 아니에요?
어, 전략도 필요하고, 그다음에 이제 어떤 체력도 키워야 되고, 막 그런 가운데서, 어, 이제 부상을 당합니다.
네. 또 그랬겠지. 예, 예. 아, 아, 음.
올 초에. 그래서, 어, 많은 병원 돌아다녔는데, 이제 원인을 모르고 계속 아프고, 그래서 이제 마지막 병원에서 선천적으로 이제 척추가 분리되는 척추 분리증을 안고 태어났다.
음. 어.
물론, 이제 가슴 철렁 내려앉죠.
아드님이, 예, 예.
예. 근데 의사 선생님 하신 말씀이 얘가 축구를 안 했다면 평생 모르고 지낼 수도 있다.
음. 아, 굉장히 또 긍정적이시나요?
예, 예.
예.
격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아프다.
어, 그죠?
예.
예, 예.
그러면서 막 힘을, 희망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너가 이 허리 근육을 강화시켜가지고 열심히 하면 된다.
아, 멋진 성이네. 예. 음. 아, 못할 수 있는 그런 질병은 아니니까.
그러고, 예, 예. 근데 그 재활을 하는 과정에서 본인이 이제 한계에 부딪히고, 그리고 본인이 어떤 기량이 제대로 안 나오니까 이제 축구가 이제 재미없어지고, 그래서 이제 올 유월 이십일 날 화요일이었어요.
음. 음, 속상하지. 음. 네. 네. 예, 그만뒀어요.
네, 네.
그럼 이제, 를 예.
이제 천칠백사십팔 일 동안 축구를 했더라고요. 제가 제일 가슴이 아팠어요.
음, 그렇지.
우리 와이프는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축구 경기에 뛸 때마다 부딪혀 쓸 때마다 하, 이렇게 했는데 저는 이렇게 굉장히 미련이 남았어요.
어, 힘든 아들이 보는 게 속상했어. 그렇죠. 스포츠 힘들지. 어, 아빠는.
계속 제가 꿈을 꿨거든요. 하, 정말 유럽 가가지고 뛰는 거 어떤.
아빠 인생 아니에요.
예.
예, 여기서 내려놓으셔야 되고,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어, 본인이 이제 또 이제 진로를 탐색하기 위해서 칠월 초에 우리가 이제 일본 여행을 갔다 옵니다.
음. 네.
아이가 많이 생각도 하고 거기서 또 자기 방향, 인생의 방향도 이렇게, 어, 모색도 하고 좋은 시간을 갖고 이제 고등학교 이제 진학을 이제 앞두고 있으니까 오늘 이제 입시를 원서를 쓰고 왔어요.
음흠. 네. 음흠. 음. 아, 음.
그래서, 어, 본인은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옵션을 줬습니다. 인문계 고등학교 갈 수가 있어, 특성화 고등학교 갈 수가 있어, 마에스터고도 갈 수가 있고, 아니면 또 검정고시도 할 수도 있고, 유학을 갈 수도 있어.
음흠. 그렇죠. 네네. 음. 어, 그러면. 어.
여러 가지 길이 있는데 네가 어떤 길이 좋은지. 그래서 제가 유월 달부터 학교 설명을 많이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공고를 갔는데 기계로 깎아, 깎는 것도 직접 해봤어요.
네네. 아, 보여주고.
예, 보여주고 직접 이걸 자기가 조작도 해보고 너무 재밌는 시간을 가졌고.
음흠. 본인의 꿈에 어떤 걸 아직 결정은 안 했군요.
네네.
어디로 가겠다는.
그래서 어 많이 많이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하더니 어 이제 코딩 쪽에 좀 관심을 가져, 가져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마에스터고가 있더라고요.
어. 네네.
거기를 이제 지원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
네.
그래서 보통 벌써 이제 빠른 부모님들은 중학교 일 학년, 중학교 이 학년 때 이걸 준비를 하더라고요.
음.
특별 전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축구를 했고 이제 일반 전형으로 가는 건데 나름대로 이제 어 도서관 가서 책도 보고 또 급하게 이제 학원도 한번 갔다 오고 어떻냐 해볼만 하냐 했더니 너무 재밌다.
음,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자기가 한번 해보겠다.
음.
네.
여러 길을 열어두셨던 가정이었기 때문에 정해진 길을 가지 않는 게 전혀 불안하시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또 영상 보시면서 그래도 우린 좋은 대학이 필요해 뭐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저는 어느 부모의 선택이나 응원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이 이제 아이하고 얼마나 합의가 된 약속이며 부모의 꿈을 대신 실현하기 위해서 애가 희생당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이런 어떤 어, 깊은 생각도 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정말 이것만큼은 달라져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 교육에 대한 어, 꼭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 것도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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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딸이 자퇴는 제가 권유를 했지만 우리 아들은 스스로 이제 축구를 하고 싶어 했고 거기 정말 예상치도 못했던 취미로 축구를 시켰는데 이걸 하겠다 그래서 당황도 했고 고민도 많이 했고 근데 물론 지금 이제 축구를 이제 그만뒀지만은 어, 천칠백사십팔 일 동안 배웠던 건 정말 컸던 걸 제가 느꼈습니다.
음, 인생을, 인생의 한 판을 또 배웠다.
예, 예. 네. 자기가 선택했기 때문에 운동을 해놓으니까 이제 근성도 있고 그리고 이제 축구를 그만두고 나서 이제 책을 많이 보더라고요.
그렇지, 체력이 되지.
아침에 저녁에 여섯 시, 그러니까 하루에 여섯 시를 두 번 만나라.
음.
김승호 회장의 그런 어떤 글을 읽고 나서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해운대 바다를 뛰고 있거든요.
와.
그러더니 이제 요번 개천절 때는 아빠 내가 해운대에서 끝까지 한번 달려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게 어딘데? 그러니까 다대포라는 데가 나와. 너 그거 불가능한데? 그걸 어떻게 뛰려고?
음, 음, 음.
근데 한번 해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 여덟 시 반에 출발해가지고요.
네.
오후 네 시 반에 <laughs> 예, 갔어요.
갔어요? 여러분, 해운대하고 다대포라는 곳은 극과 극이에요.
네. 네. 네.
부산에 여기서부터 저 끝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리거든요. 야.
그래서 뛰는 가운데서 감천 시장에 있는 누나 가게에 가서 점심도 먹고 다시 또 뛰고.
음. 먹고.
그래서 총 뛴 그 키로는 삼십 킬로?
멋지다.
그리고 총 뛰은 그 시간은 한 네 시간 반.
네.
그때 제가 축구를 했기 때문에 이걸 해내지 않을까.
네. 어떤 근성이든 거기서 배운 거, 완주했다는 그 거리의 문제, 체력의 문제보다 뭔가를 그렇게 해보고 싶었던 열망을 이뤄가는 그 과정을 스스로 깨우쳤다는 게 너무 부럽고 존경스럽고, 제가 볼 때 이제 아들과 따님 두 자녀분은 그걸 이해해주는 부모님을 만났다는 게 엄청나게 큰 자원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음. 네. 네. 네네. 네네. 음.
사실 실패하고 그럴 때 내가 이렇게 도와줬는데 이것밖에 안 돼라는 시선을 많이 갖게 되는데, 이 두 분은 진심으로 아이들의 미래를 응원해주고 있고, 아이들이 실패하고 좌절할 때 부모님 생각을 하겠구나.
음. 네. 네네. 음.
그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네. 응원받는다는 건 너무 기분 좋은 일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제일 중요한 핵심일 수도 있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자녀 교육에 많은 고민하시는, 요즘은 아빠들이 정말 열심이세요. 엄마들도 그렇지만 아이하고 적극적으로 교류하면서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싶었던 아빠로서 교육에 불안한 젊은 부모님들 또는 같은 또래 부모님들께 한마디만 주신다면.
예. 음. 음. 네네. 네네. 어, 그냥 자녀를 키우는 것도 다 처음 하는 거고, 저 역시도 우리 딸애를 키우면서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고, 그래서 저는 같이 성장하는 과정을 생각하고, 어, 아이들 통해서 저도 많이 배우고, 그래서 저희들은 주말만 되면 항상 같이 놀러 다녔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고, 지금도 우리가 한 달에 한 서너 번은 같이 꼭 외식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럼 단골 고깃집이나 횟집 사장님들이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하냐, 네 명이서 대화를 많이 하면서 그게 참 중요한 것 같고요.
아, 어, 대화가 많은 가족. 예. 음.
어, 이제는 이제 우리 아들이나 딸한테 제가 많이 배웁니다.
아,
이게 한 번씩 툭 던지는 말이 저한테 가르침이 되고, 오, 너무 대단한데?
어, 어. 음, 아빠한테 오히려 용기를 준다는 거네요?
음, 네. 저는 기성세대이기 때문에 못하는데 우리 아이들은 참 도전의식이 있고 당차게 나가구나.
<laughs>
이제 이런 거를 제가 많이 배우게 되고, 어, 제, 저희 멘토께서 이런 말 하셨거든요. 전례 없이 하라.
음.
그래서 제가 칠, 팔 년 전에 이 말씀을 듣고 전례 없이 한다는 거, 항상 새로운 어떤 길을 만든다는 거 하지 마라.
음, 늘 전례가 있었던 일을 따라가지 않아.
네, 새롭게 남들과 가지 않은 길을 가는 거, 그건 멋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런 어떤 거를 계속 아이들하고 같이 공유했더니 나름대로 그 길을 잘 찾아가고 있고, 그리고 어려움이 있으면 서로 이야기를 하고 뭐 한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같이 많이 놀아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과연 이것이 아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인가? 아니면 그냥 이렇게 갔기 때문에 관성에 의해서 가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것일까?
음, 음, 네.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하지 않은 학교에서 놀랬다는 건 우리 교육이 변화해야 된다라는 많은 요구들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거고, 어, 또 그 변화를 앞서가고 계시니까요.
<laughs> 맞아요. <laughs> 음,
마음 먹으신 대로 잘 되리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따님이나 아드님께 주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
저희들은 이제 작년에 기획을 했는데 못했는데 이제 콘서트를 할 거예요.
네. 어, 여기다 주세요.
저희들이 콘서트를 통해서 이제 아버지가 딸한테, 딸이 아버지한테, 아들이 저한테, 또 아들이 엄마한테 이런 걸 토크쇼, 어, 형태로 쭉 하면서 우리 딸 책도 홍보도 하면서 그리고 참석했던 분들한테 또 이야기도 듣고, 그래서 제가, 어, 대단하지는 않지만 제가 이렇게 걸어왔던 길을 조금 이렇게 나눈 어떤 시간, 그 속에서 우리가 서로 어떤 공감도 형성이 되고 서로 이렇게 도와가면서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
딸아, 아들아. 음. 음. 네. 음. 토크쇼. 어. 어. 음. 이 콘서트 뭐 음악 콘서트 이런 거예요? 아니면 그냥 토크 콘서트예요?
아, 북콘서트 형태로 갈 거고, 우리 아들이 열심히 지금 기타 연습하고 있거든요.
네. 아. 아, 진짜요?
네, 기타도 네, 치면서 같은 동반자로서 이렇게 가기를 원합니다.
네. 음.
네, 저도 많이 배우고.
네. 너희들에게 많이 배운다고 그러시네. 자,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외국인청의 예, 허 욱 팀장님 모시고 어, 달라지는 시대에 부모가 가져야 될 교육에 대한 새로운 생각에 관한 얘기를 함께 나눴습니다. 제가 항상 강의 나가면 말씀드리는데요. 모든 교육에는 정답은 없죠.
네.
해답이 있는데 아이에 따르고 그 가족에 따른 해답이 존재한다.
음, 음, 음.
과연 나는 우리 아이가 원하는 해답을 향해 가고 있는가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